자, 이번엔 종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최근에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들이죠. 에스티팜, 삼천당제약, 리가켐, 그리고 클로봇, 로보티즈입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보시면 더 보기가 있죠. 요 더 보기를 클릭해 보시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입장 가능하신 링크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요거 이제 지울게요. 자, 에스티팜. 오늘 아마 국방수권법 통과 이후에 CDMO에 대한 어떤 기대감 이 부분도 일부 좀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바이오 섹터들 전반적으로 시총 상위주들 같은 경우 좀 눌림이 좀 있었어요. 코스닥 쪽에 있는 시총 상위주들 좀 눌림들이 좀 있었고, 뭐 삼바라든지 이쪽은 좀 괜찮았는데 일단 그랬습니다만 오늘 에스티팜은 올랐어요. 이제 이 부분은 CDMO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고요. 중요한 자리잖아요. 지금 이 자리가 보시다시피 요 자리 제가 저항 자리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일주일 정도 저항 테스트를 했던 거고, 그리고 나서 갭으로 띄워버리니까 이 지금 12만원 자리를 넘긴 거였는데, 그리고 나서 지금 3일 동안 또 다음 박스권 12만 8천원 전후 자리, 다음 박스권 부분까지 또 테스트를 하는 상황이 나왔던 건데, 어제 그림으로 보면 한번 또 내려갔다 와도 전혀 이상이 없는 상황이었는데, 오늘 일단 국방수권법 통과, 생물보안법 관련된 기대감 이 부분이 좀 작용을 하면서 이것도 뒤집어서 12만 8천원짜리를 일단 돌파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 거고요. 이렇게 되면 내일 이후에 이 12만 8천원짜리를 지켜내느냐 못 지켜내느냐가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만약 이 12만 8천원짜리를 지켜내게 되면 위로 제법 열립니다. 제법 열려요. 한데 이 자리가 아직까지는 안착이 됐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아직은 조금은 좀 더 신호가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착 확인을 해야 합니다. 물론 수급적인 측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괜찮아요. 이 자리 지지될 가능성이 높기는 합니다. 다만 지금 최근에 지금 10만원 아래 구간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거잖아요. 지금 30% 넘게 올라왔잖아요. 단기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어떤 매물 소화를 좀 해줘야 되는 조정 가능성도 일부 좀 열려 있는 상태라서 저항 구간이니까 더군다나. 그래서 이 자리를 더 올라가기보다는 이 자리를 옆으로 기면서 며칠 정도만이라도 지지 테스트를 해준다 그러면 확실히 이 자리가 안착이 될 거고, 그러면 위로 또 제법 더 열리는 상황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주봉은 나무랄 데 없잖아요. 뭐 최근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 나무랄 데 없고 월봉도 지금 좋은 상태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면 지금 당장은 아니겠습니다만 이번 달, 다음 달, 뭐 한 서너 달 내로는 이거 돌파 가능성도 뭐 배제할 수는 없겠죠. 이대로 간다면. 물론 바로 갈지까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뭐 그렇습니다. 괜찮습니다. 현재는 12만 8천원 전후 자리에 안착이 중요하다. 안착이 확인되면 위로 제법 열린다. 요 정도까지는 일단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리가켐입니다. 자, 리가켐의 경우에 최근에 반등이 나오면서 19만원 정도 전후 자리에 돌파 테스트가 계속 있었는데 돌파가 되는 듯 했습니다만 결국 돌파가 안 되고 밀려 내려왔고, 이후에 21선 지지 테스트, 어제 지지 테스트를 받았다. 이거 흐름이 괜찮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오늘 지지가 좀 나올 수 있는 날이라고 봤는데 일단 지지를 못했습니다. 오늘 뭐 전반적으로 코스닥 시총 상위에 있는 애들 별로 좋지 않았던 부분들도 아마 일조를 했던 것 같고요. 어쨌든 살짝 밀리면서 마감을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18만 9천원짜리가 완전 이탈됐느냐? 그렇지 않잖아요. 지금 아직까지 이 밤의 끝은 잡고 있는 상태고, 이 지금 어제의 양봉 캔들을 아직 살려 놓은 상태입니다. 아직 살아있는 상태예요, 이게. 하기 때문에 내일 다시 요거 이렇게 당겨갖고 올리게 되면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가 될 수 있다. 일단은 뭐 오늘 어제도 그랬습니다만 거래량이 그다지 많이 지금 나온 상태도 아니기는 하고요. 대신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은요. 최근에 지금 13만 원에서 19만 원대까지 지금 올라온 거잖아요. 20만 원까지 지금 올라온 거잖아요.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렇게 뭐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숨고르기가 조금 필요한 상황이고, 그 숨고르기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정도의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숨고르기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왔는데, 이제 다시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숨고르기를 조금 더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온 걸로 볼 수 있는 거니까. 옆으로 조금 더, 이 지금 19만 원, 18만 9천 원 요 전후 자리에 지지를 하면서 옆으로 조금 기어주는 흐름 나와주면 요렇게 기어주는 흐름 나와주게 되면 상당히 좋은 흐름이 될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그렇게 되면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후에 반등이 나오면서 요 저항 자리까지는 한번 또 볼 수 있는 여력이 생깁니다. 이후에는. 자, 일단 뭐 그런 정도 볼 수 있겠고요. 자, 주봉상으로도 괜찮죠. 이 정도 같으면 현재까지 주봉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마감해도 괜찮아요. 뭐 월봉도 괜찮습니다. 아예 이번 달 뭐 쉬어간다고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거래량 최대한 줄인 상태로 그냥 요 정도 전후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요렇게 마감시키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럼 다음 달 또 올라갈 수 있어요. 여력이. 자, 일단 뭐 그 정도 볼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삼천당. 삼천당 같은 경우도 일전에 어제까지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수렴 과정에서 두 번의 이탈이 있었는데 이걸 그저께 주워 담았고요. 완전히 땡겨 올려서. 어제 갭으로 또 띄우면서 위에 있는 24만원짜리까지 돌파 시도. 그러나 윗꼬리 길게 달면서 24만원 부근에서 마감. 그래서 이 자리 돌파 안착이 필요한 상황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오늘 돌파는 안 된 상황. 이건 아마 시장의 영향을 좀 시장의 영향이나 섹터의 영향을 좀 받았던 바가 있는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같은 경우에 코스닥 시총 상위 바이오주들 같은 경우 대부분 다 밀렸잖아요. 이제 하다 보니까 오늘 뭐 밀렸다 하더라도 1% 정도의 조정, 최근에 지금 올라온 상황을 감안해 보면 전혀 문제될 게 없는 상황. 지금 아직까지는 박스권 흐름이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내부적으로 봤을 때 수렴을 지금 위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사실은 더 올라갈 수도 있는 에너지는 있습니다. 다만 삼천당제약 제가 계속 최근에 말씀을 드릴 때 언급드렸던 게 바이오주들 중에 요번 그러니까 12월 안에 올해 안에 뭔가 재료가 나올 만한 상황은 아닌 종목이잖아요. 하다 보니까 좀 상대적으로 다른 애들 많이 올라갈 때 조금 적게 올라갔던 건데 어제 그저께 이 흐름 두 개가 완전히 또 뒤집어 놓으면서 아, 나 안 죽었어. 나도 아직 관심 가져줄 관심, 나한테도 관심을 가져줘. 아직 나 괜찮아. 라고 지금 외쳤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생각할 때 오늘 뭐 내일 오늘 견조한 조정이었고요. 내일 이렇게 올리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 이후에 조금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 추세 이제 지지선이 돼 있는 이 라인 부근에서 지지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그냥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갖고 스윙 정도로 좀 길게 보면 내려갔다 와도 돼. 내려갔다 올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했다가 그냥 바로 내일 이렇게 땡겨갖고 돌려버리게 되면 thank you 할 수 있는 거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 중요한 부분은 24만원짜리를 돌파해서 안착이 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문제가 지금 관건인 상황이고, 이렇게 일단 볼 수 있습니다. 주봉상으로도 지금 보시다시피 상승 쐐기형 진행 중이고 수렴 상단 부분에 지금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물론 몇 주 정도 남았잖아요. 요 정도 공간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남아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뭐 지금은 이제 거의 다 와가기 때문에 이번 주 여기다 붙여놓고 다음 주쯤 이렇게 돌파를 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냥 아직까지는 우호적인 상태로 상단을 뚫느냐 못 뚫느냐가 지금 문제지 하단에 대한 걱정 이런 부분은 지금 크게 적어진 상태다.
시간외 종가 매매가 종료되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보여집니다. 우호적이고 긍정적이라는 얘기죠. 월봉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월봉 얘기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현재까지의 흐름은 괜찮습니다. 저점 높아졌고 고점 높아진 상태. 뭐 계속 지금 우상향 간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흐름 괜찮습니다. 자, 이번엔 클로봇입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단기적인 시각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단기나 단기 스윙적 시각에서 본다고 한다면 53,000원짜리 부분에서 저라면 저희 방에서 갖고 있었다면 비중에 대한 고민을 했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단 어제 요 상태 맞고 오늘 살짝 눌림이 나왔습니다. 오늘 로봇주들은 차별화가 나왔어요. 최근 며칠 눌렸던 애들이 오늘 오르고 최근 며칠 바짝 또 올랐던 애들이 오늘 눌림이 나왔습니다. 얘가 그러면 오늘 이 눌림으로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 끝났고 이제부터는 또 눌림이 나오겠느냐, 하락이 시작되는 것이냐, 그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늘 분위기 나쁘지 않았어요. 약보합권 정도 수준으로 아주 견조한 수준의 조정일 뿐만 아니라 거래량도 최근 이 상승해서 땡겨 올렸던 수급들의 절반도 안, 어제 거의 절반도 안쪽밖에 안 들어왔잖아요. 절반도 채 안 들어왔죠. 이 정도 같으면 아주 견조한 조정이 나왔다는 겁니다. 아래꼬리가 조금 오늘 시장 영향으로 인해서 아래꼬리가 조금 길어서 그게 조금은 좀 찝찝한 부분이기는 한데 뭐 전반적으로 나쁘지는 않다. 이게 최악의 경우에 제가 볼 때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올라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가게 되면 50% 정도 되는 거잖아요. 조정이 나오는 거잖아요. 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전혀 문제 될 게 없고 이렇게 갈 수도 있겠고요. 그게 아니면 여기서 오늘 지금 저점을 감안해 보면 내일 바로 땡겨 올릴 수도 있겠지만 오늘 저점을 감안해 보면 여기서 하루 이틀 정도 조금 더 옆으로 기면서 요거 돌파에 대한 어떤 스탠바이 상태를 만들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다음 주 초반쯤 돌파 시도를 한번 해볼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일단은. 네, 일단 제가 볼 때는 위아래가 다 열려 있는 상태인 건 맞는데 안 끝났다. 일단은 길게 봐서 눌렸다 가더라도 안 끝났다. 이 자리는 넘어갈 것 같다. 바로 넘어가느냐 한번 돌아서 넘어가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다. 스윙 기준 이상이면 문제없다. 단기적인 시각에서 본다면 53,000원 부근에서는 일단 비중에 대한 고민도 필요했을 것 같다. 요 정도가 일단 결론이고요. 뭐 주봉은 뭐 아직 계속 고를 외치고 있죠. 일단 그런 정도 상황이고요. 뭐 월봉도 마찬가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로보티즈. 최근 며칠 지금 눌림이 좀 나왔잖아요. 근데 아주 견조했죠. 여기서 사실 조금 위험했잖아요. 윗꼬리 길게 달고 음봉. 근데 거래량 그렇게 크게 안 나왔거든요. 안 끝났다는 얘기라는 거잖아요. 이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25만 5천 원 정도 자리가 최대 조정폭 라인. 근데 그만큼도 조정을 주지 않았다. 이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최대치로 보면 요 저점인데 요 저점만 안 깨면 참 좋겠다. 이 저점을 안 깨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리고 오늘 땡겨 올린 거예요. 물론 윗꼬리가 살짝 있습니다만 괜찮습니다. 수급도 괜찮았고요. 전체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이렇게 되면 로보티즈는 이후 33만 한 6천 원 전후 자리네요. 그 정도 자리까지 다이렉트로 올릴 가능성도 있고요. 내일 하루 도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내일 하루 도지 나오면 모레 다음 주부터 올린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내일 어중간하게 올리는 것보단 도지가 훨씬 더 좀 낫습니다. 양봉 도지든 음봉 도지든 도지가 조금 더 나은 상황이고요. 일단 방향은 위로 좀 잡힌 것으로 보여지는 상태입니다.
자, 주봉상으로도 뭐 너무 좋잖아요. 지난주 윗꼬리 지금 상당 부분을 잡아내고 있는 상태. 이번 주도 위아래 꼬리가 있습니다만 몸통도 어느 정도 있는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림이. 로보티즈도 뭐 워낙 기업이 빵빵하잖아요. 재료가 빵빵하잖아요. 얘도. 안 끝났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좀 대신 이제 좀 약간은 좀 긴 호흡으로 봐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겠죠. 자, 일단 뭐 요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